Next station ลาดกระบัง Station. สถานีต่อไป สถานีลาดกระบัง
สวัสดีครับ 안녕하세요. 뚝똑님 안녕하세요. 방금 도착했어요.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와, 원어민 선생님도 감사합니다. 지금 공항철도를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유롭고 좋네요. BTS 파야타이역까지 45바트였어요.
ลาดกระบัง Station. Please mind the gap between train and platform.
여기는 경치가 보이니까 경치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สถานี ลาดกระบัง โปรดใช้ความระมัดระวังขณะก้าวออก จากรถ
차가 달리면 경치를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톡더님 건강하시죠? 저번에 포항을 갔을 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뚝떡님이 그 근처에 또 계시죠. 경성부에. 네. 한번 뵙고 갈 걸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무격리가 됐어요, 선생님들. 그래서 쉽게 나왔습니다. 공항이 완전히 리모델링 돼서 완전 밖에 보시면
Train to Phaya Thai. Next station, บ้านทับช้าง Station. Passengers can connect to SRT Eastern Line from this station. รถไฟฟ้าขบวนนี้ไปพญาไท สถานีต่อไป สถานีบ้านทับ ช้าง ท่านสามารถเปลี่ยนเส้ นทางไปรถไฟสายตะวันออกได้ที่ สถานี
비가 왔습니다. 밖에. <laughs> 아, 그래요? 태국 안내방송 느낌? 그쵸. 도착 보여주시면 이런 스티커를 하나 여기 보시면은 네, 위생국에서 나와서 스티커를 하나 붙여줍니다. 와, 신은탁 선생님 안녕하세요. 잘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만석이었어요. 그 3시간 전부터 체크인 3시간 전부터 왔었는데요. 꽉 찼습니다. 내국인, 외국인, 타이 항공이었는데.
45. 아, 그렇죠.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잘 왔습니다. 멋진 영상 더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สวัสดีค่ะ.